오늘은 쌍꺼풀 재수술에서 아웃폴드를 인폴드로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최근에 어떤 환자분이 아웃폴드를 제가 줄였어요. 근데 인폴드가 될 수는 없었는데 제가 사실 설명을 충분히 못 드렸나 봐요. 인폴드까지는 되기 어렵다. 근데 분명히 낮춰지긴 낮춰졌지만 인폴드는 되지 않았다. 그래서 굉장히 실망스럽게 생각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근데 왜 아웃폴드를 절개법으로 만들어진 아웃폴드를 인폴드까지는 만들 수 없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제가 설명을 이번 기회에 좀 드리려고 해요. 아웃폴드라는 것은 이 몽고주름 앞쪽에 눈 앞머리에 있는 몽고주름보다 쌍꺼풀 라인이 더 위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감았을 때는요, 몽고주름이 여기 이렇게 있고 절개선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몽고주름에 평행한 연장하는 이 피부 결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몽고주름의 연장선보다 전체적으로 위에 있는 거죠. 그걸 아웃폴드라고 하죠. 만약에 인폴드 라인이 되려면은 이 라인보다 더 아래쪽으로 가야지 인폴드 라인이 돼요. 그래야지 쌍꺼풀의 앞부분이 몽고주름에 쏙 들어가겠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런데 이렇게 몽고주름보다 앞쪽 부분을 이 높아진 라인은 내 앞쪽 부분은 줄일 수가 없어요. 쌍꺼풀 재수술에서 쌍꺼풀 라인을 낮추는 원리는요, 요 기존의 쌍꺼풀 라인을 포함해서 절개를 해요. 요렇게 절개를 해서 요만큼을 잘라주면 이 중앙 부분은 이만큼의 길이가, 이만큼의 폭이 줄어들겠죠. 쌍꺼풀의 크기가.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송편 모양, 그러니까 영어로는 우리가 fusiform이라고, 쐐기 모양, fusiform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송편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야지 우리가 다시 꼬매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 부분은 많이 줄일 수가 있는데 앞쪽 부분은 줄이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앞쪽을 더 자르면 되지 않느냐? 맞아요. 그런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나 그럴 때라도 이 쌍꺼풀의 위치는, 쌍꺼풀의 앞쪽 부분은 몽고주름의 밑둥보다 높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완전히 인폴드가 아니라 인아웃폴드. 그러니까 인아웃폴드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인아웃폴드는 멀리서 보면 쌍꺼풀 앞쪽이 앞으로 내려갈수록 줄어들기 때문에 마치 붙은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떨어져 있는 거, 이걸 인아웃폴드라고 하거든요. 바로 이렇게 앞쪽까지 절개해서, 아웃폴드를 앞쪽까지 절개해서 만들면은 인폴드까지는 안 되고요. 인아웃폴드까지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인폴드에 굉장히 미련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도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완전히 인폴드를 만들기는 무리가 있고, 설사 억지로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피부결이 안 예쁘기 때문에 저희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실제 이제 제가 수술한 경우에서도 지금 이렇게 쌍꺼풀이 크고 앞쪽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쌍꺼풀이 큰 쌍꺼풀이니까 인폴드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데 요 정도밖에 안 됐죠. 사실은 맨 앞쪽 부분은요, 그다지 많이 줄어들진 않았죠. 이 중간 부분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많이 줄어들길 원하셨지만 앞쪽 부분에 몽고주름이 없어요. 그럼 인폴드가 성립이 되질 않지. 그러니까 몽고주름을 거의 서양 사람들한테 인폴드는 없거든요. 이분도 지금 많이 줄였지만 사실은 맨 앞쪽 부분은 바깥에서 들어가진 못하죠. 인폴드처럼 쏙 들어가진 못하죠. 사실 제가 오늘 동영상은 이제 어제 우리 제가 이 아웃폴드 좀 큰 쌍꺼풀을 특히 앞쪽을 낮춰드리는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앞이 낮아졌죠. 낮아졌죠. 그렇지만 인폴드까지는 안 됐어요. 그래서 인폴드를 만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분께 좀 죄송한 마음도 들고, 그렇지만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사실은 꼭 앞쪽이 붙어야만 쌍꺼풀이 자연스러운 게 아니거든요. 안 붙고 아웃폴드 일부러 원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예, 그런 분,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조금 이걸 정리해드리고, 그분께도 조금 이걸 혹시 동영상을 보신다면 좀 이해를 부탁을 드리는 동영상을 제가 오늘 좀 급하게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제가 잊은 게 있어서요. 이 절개법으로 아웃폴드를 만든 것은 인폴드를 만들 수가 없어요. 인아웃 폴드까지 밖에 안 돼요. 그런데 매몰법으로 만드신 아웃폴드는요, 인폴드가 가능해요. 다만 대부분 몽고주름이 얕게 깔려있는 분들은 아주 작게 해야지만 원래 있는 라인을 풀어버리고, 그러면 유착이 없으니까 당연히 깨끗하게 풀어지겠죠. 매몰법인 경우에는. 그러고 나서 완전히 다른 라인을 잡으면 되기 때문에 매몰법이나 부분 절개법으로 아웃폴드를 만들었던 분은 인폴드를 하셔도 인폴드로 재수술이 가능합니다.